자, 백삼십일 쪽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준기가 다음 입체부형의 부피를 구할 수 없대요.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고 구하려면 어느 부분의 길이를 알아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근데 준기 말이 일단 맞는지 보겠습니다. 자, 가로의 길이는 십이고 세로의 길이 얼마예요? 육이네요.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전체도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처럼 이 빈 공간에 이 부분을 빼버려야 되죠. 그쵸? 그럼 이걸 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큰 직사각형이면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십 곱하기 육 곱하기 오 해가지고 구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이 없죠. 없는 부분을 구하려고 하니까 여기 일단 칠, 여기 되는데요. 여기 육 되는데요. 그럼 이거는 얼만데요? 그게 나와 있지가 않네요. 자, 이게 오입니다. 그쵸? 그럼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 오에서 이만큼을 빼면 되니까, 그쵸? 이게 오. 이만큼을 빼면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얘가 나오는데 이만큼이 어딘지 아무데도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기가 구할 수 없다고 한 말은 맞는 말이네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길이는 무엇이라고요? 이거 각각의 높이를 알아야만 우리가 아까처럼 쪼개서 이, 여기에 부피, 여기에 부피를 더하든지 아니면 전체에서 이 부피를 빼내든지 할 수가 있겠네요. 지금 선생님이 물음표 친 부분의 높이를 알아야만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에 알아야 할 부분의 길이를 써넣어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 보래요. 그럼 선생님은 그냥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는 십 센티미터, 여기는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는 칠 센티미터, 여기는 육 센티미터까지 하면 아까랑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쵸? 아까랑 똑같이 돼 있는 상황이죠. 십이고 삼, 칠. 이거는 그냥 육 상관없고 오. 아까 있어야 될 때가 어디였어요? 이 부분이 없어서 문제를 못 풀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새로운 문제니까 마음대로 쓰면 되겠죠? 선생님 이 부분을 이 센티미터라고 이렇게 새롭게 정해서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새롭게 문제를 만들었으니까 이번엔 여러분이 풀어보는 거예요. 선생님이랑 센티미터를 다 다르게 쓴 친구들도 있겠죠? 그러면 답이 다르겠지만 선생님이 일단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전체 큰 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 봅시다. 십 곱하기 육 곱하기 오겠죠? 십 곱하기 육 곱하기 오에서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부분을 빼낸 이 부분을 구해볼 거예요. 이 부분 얼마지? 가로 칠, 세로 육, 세로 이였죠. 아, 높이 이였죠. 그래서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이를 빼겠습니다. 그러면 육, 오, 삼백에서 칠육에 사십이 곱하기 이니까 얼마입니까? 팔십사를 빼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만든 문제는 이백십육 그리고 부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 선생님 단위 센티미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새롭게 만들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알고 싶었던 거는 윗 문제가 잘못된 거는 이게 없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이 문제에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